안녕하세요. 꼰대든 뭔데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시와 의심을 넘어서는 힘입니다. 도전하려는 사람에게 가족을 비롯한 주변은 해봐라 대신 그걸 왜 하지? 얼마나 하겠어? 라며 무시와 의심으로 대합니다. 나 역시 그랬습니다. 인사로 일 등 해보겠다고 말했을 때 엄마는 단호했습니다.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직장 다니기만 해라. 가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떻게 저런 말을 하지? 돌아온 것은 무심한 태도와 의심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출근해서 큰 목소리로 인사를 시작했습니다. 동료들은 속으로 저렇게 해서 뭐가 달라지겠어? 라며 무시와 의심을 가졌겠지만 아무도 인사하지 말라는 말은 못했습니다. 나는 흔들리지 않고 기회를 만들겠다는 생각으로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에게 유튜브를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엄마가 유튜브 할 게 없는데 해도 얼마나 하겠어 라며 시큰둥했습니다. 나는 딸에게 고집을 부려 결국 시작했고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후 전자책을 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듭된 무시와 의심 속에서도 미국에 전자책 낼 거야 라고 말했고 머리끝에 완성했습니다. 그 전자책은 단순한 책이 아니라 끝까지 걸어온 도전의 증거였습니다. 엄마가 쓸데없는 생각이라며 말렸던 것들이 사실은 헛바람이 아니라 도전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남처럼 살아야 한다는 세뇌에 속고 있습니다. 남처럼 사는 것은 정상으로 보이고 남과 다르게 살면 이상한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택한 방법은 공부였습니다. 그러나 인구가 줄어든 지금 공부는 이미 유행진한 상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도전을 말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사업인데 사업 또한 유행진한 상품일 뿐입니다. 진짜 도전은 남이 정해놓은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나만의 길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걸어온 길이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처럼 헛된 행동으로 보였고 내 안에서도 안 될 거야. 그래도 해야 해 라는 두 마음이 싸웠습니다. 그러나 늘 계속하는 쪽을 선택했고 그 경험이 결국 결과물로 이어졌습니다. 내가 해온 행동들은 브라질의 한 마리 나비와 같은 작은 날갯짓이었습니다. 그러나 작은 날갯짓이 쌓여서 거대한 토네이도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날갯짓은 계속됩니다. 여러분도 그 작은 날갯짓을 시작하십시오. 여러분의 도전이 돈의 이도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